동영상 촬영 시 화각 아이콘을 눌러 위로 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안녕하세요, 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 보급 라인의 전쟁은 아직도 진행 중이다 했는데요. 어, 실사용자에게 특히 보급 라인은 플래그십 이상으로 관심이 많은, 어, 그래서 많이들 찾고 고민을 하고 또 구매까지 네, 가는 상황에서 오늘 또 따끈하니 LG Q 육십일이라고 읽어야 돼? Q 육십일 스마트폰 등장이 반갑다 하겠네요. 오. 과연 LG Q 육십일은 어떤 즐거움을 가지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디자인을 보면 육 점 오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대화면에 노치가 아닌 올인원 디스플레이를 가진, 좌측으로는 볼륨 up down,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자리를, 우측으로는 유심 슬롯, 전원 버튼이 자리를, 상단으로는 마이크와 하단으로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마이크, 유에스비 타입씨 충전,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는, 후면으로는 별이 다섯 개가 아닌 렌즈가 다섯 개? 한 개는 플래시 구성을 가지고 있고, 그 바로 밑으로 지문 센서를 탑재한 LG Q 육십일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카메라가 네 개나? LG Q 육십일은 쿼드 카메라 탑재로 사천팔백만 화소 표준, 팔백만 화소 광각, 오백만 화소 심도, 이백만 화소 접사를 가지고 있어 폰카 찍기를 즐기는 사용자라면 요 엘지 육십일 하나면 커버될 것 같은 느낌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실제 야외 환경에서 쿼드 카메라를 활용하여 짧은 캠핑 로그를 만들어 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통해 해외여행을 가지 못한 상황, 근질근질함에 이렇게 캠핑족들이 많아진 요즘 캠핑장 사이트 예약이 성수기 때 비행기표 구하기보다 어려워진 상황, 비가 와도 땡볕 아래라도 어쩔 수 없는 취소는 없다가 되겠네요. 또 이렇게 나오니 마냥 기분이 좋아집니다. 표준 화각에서 광각으로 같은 위치에서 더 넓게 더 많이 담아낼 수 있다 하겠으며, 동영상 촬영에도 동일하니 표준 광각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이 가능한 LG Q 육십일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동영상 촬영 시 화각 아이콘을 눌러 위로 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함으로써 화각의 변화, 영 점 오 배 광각에서 네 배 망원까지 자유로운 줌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어떤 피사체도 한 프레임 안에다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laughs> 밀었다 다 담을 수 있다 하겠네요. 우, 우, 으, 다행이다. 밀스펙을 보유하고 있는 엘지 Q 육십일이기에 한 번 더 사용 중에 아차 싶은 상황에도 약간의 든든함을 보여준다 하겠네요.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한 번 충전으로 하루 종일 대기는 충분하다 할 수 있겠으며, 사용자 스타일에 따라 사용 빈도에 따라 중간에 한 번 더 충전 정도는 필요한 배터리 용량을 가졌네요. 그럼 벤치마크 툴로 만나본 성능은 어떨까요? 사실 엘지 Q 육십일이 그렇게 훌륭하다 말은, 어, 아껴야 할 것 같은, 같은 보급 라인에서도 중간 정도 스펙? 물론 사용자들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기에 중상이 될 수도 중하가 될지도 모른, 개인적으로는 중간 정도 성인 쓰기에는 다소 아쉬움을 지녔지만 우리 자녀들이 쓰기에는 충분하다 말하고 싶은 LG Q 육십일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가격이 궁금한데? 보급기라 하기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육십 정도 되지 않겠어? 하지만 삼십만 원대라는 것에서 이런 기능을 다 가지고도 합리적이다 말할 수 있겠죠. 십구 점 오 대 구 시네마 비율로 화면 가득 채운 게임이며 영화 감상에 더 생생한 몰입감을 안겨주는, 가지고 놀수록 재미는 더해지네요. 또한 입체감 넘치는 고품격 사운드 디티엑스 엑스 쓰리디 사운드 탑재로 영화, 음악, 즐거운 사운드까지 경험할 수 있게 해주네요. 지금 뭐해? 아, Kt Shop에 폰 반납하고 조금 저렴하게 LG Q 육십일 바꿀까 해서. 제휴카드랑 카드 포인트로 된다고 하니까 굳이 쓰던 폰 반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데이터 무제한에 케이티의 다양한 콘텐츠를 즐겨볼 수 있고, 이렇게 마음껏 누려도 삼만 원대 요금제 시작이라는 것? 데이터 온톡부터 데이터 온 프리미엄까지 어떤 걸 선택해도 지금보다 나을 것 같지? 아... 어떻게 보셨나요? 어, 육 점 오 인치 대화면에 쿼드 카메라 탑재, 그리고 엘지페이, 약 삼십만 원대 합리적이다 말하고 싶은 LG Q 육십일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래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는 스마트헬스 충스가 되겠습니다. 바이바이.